대세는 익선동? 아니면 가로수길? 오늘은 골목 상권의 현황에 대해 알아볼까요? 골목 상권이 살아야 지역 경제가 살아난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경제의 실핏줄이라고도 불리는 골목 상권. 그런데 이 골목 상권의 매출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부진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골목 상권 업종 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올해 골목 상권 주요 업종의 평균 매출 증감률은 마이너스 십오 점 팔 퍼센트로 예상됐고 외식업종에서만 십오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에 대한 원인으로 경기 위축에 따른 판매 부진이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요. 최저임금의 급격한 상승, 동일 업종 간의 경쟁 심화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골목상권 업종 대부분의 전망이 흐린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모든 골목상권이 울상을 지은 건 아닙니다. 을지로나 익선동, 문래동은 많은 소비자가 찾는 대표 골목상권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대체 어떤 매력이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인 걸까요? 일단 이 소문난 골목상권에는 개성 있는 테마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역이 보유한 역사적 유산에 현대적 해석이 더해지면서 형성된 독특한 분위기로 뉴트로 열풍에 불을 붙이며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디지털 시대의 핵심 소비층인 밀레니얼 세대의 취향을 정확히 저격했습니다. 스마트폰의 지도 앱을 통해 지리적 어려움을 극복! 극복! 여기에 에스엔에스를 통한 활발한 공유가 이루어져 많은 유동인구를 창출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경험을 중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열 명 중 아홉 명은 골목 상권이 살기 위해선 골목마다 특징이 있는 상품이나 경험을 제공해야 한다고 대답했고요. 전체의 칠십오 점 육 퍼센트는 독특한 맛과 경험이 있는 곳이라면 교통이 불편해도 그 식당에 꼭 찾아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부동산 입지의 영향력보다 차별적 경험 공간과 콘텐츠의 내용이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와 함께 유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골목 상권의 생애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하나은행 금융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과거 이대나 압구정 등은 십 년가량의 유지기간을 보였고 가로수길은 약 오, 육 년, 경리단길은 삼 년 정도로 점점 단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골목 상권의 생애 주기가 짧아진 지금 같은 때에는 선도적인 시장 진입과 함께 롱런을 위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눈에 띄는 특성으로 시장에 진입해 이벤트나 프로모션 등의 초반 전략을 세운 후에 지속적으로 트렌드를 쫓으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골목 탐방을 좋아하는 한 사람의 소비자로서 새로운 골목 상권의 부상을 기다릴게요. 지금까지 탐식생활의 지혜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안녕!